지금 당장 목전에 시행해야 할 입법안은 다음과 같다. 사고 발생 즉시 119에 먼저 신고할 의무를 더하는 소방기본법 개정안과 근로기준법 상중앙에서 독점하고 있는 고용노동부의 근로감독권을 지방정부와 공유하게 하는 법률 개정안. 이 두 가지를 본회에 통과시킴으로써 지금까지 잃어온 생명들을 더 이상은 잃지 않을 수 있고 더 이상은 잃어선 안 된다. 여기에 더해 산업안전을 위한 국가적 인프라 구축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다. 해양수산부 항만안전청 신설이나 산업안전청 신설과 같은 인프라 구축은 거시적인 관점에서 장기적으로 이루어져야 할 일이다. 하지만 큰 법은 이미 1월에도 통과했지 않은가. 5인 미만의 작업자들이 근로하는 작은 현장에서 일어나는 현실 사고를 방지하는 것은 일보 내딛는 만큼의 작은 입법만으로도 가능한 것이다. 이 법이 통과되는 과정에서 누군가를 비토하는 정서는 도움되지 않는다 생각한다. 그래서 간절히 촉구할 뿐이다. 그런데 이 점은 꼭 짚어보고 싶다. 2021년 현재 10년 전과 비교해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줄었고 산업재해 사망자 수는 매해 꾸준한 수치를 유지한다는 건 무슨 뜻일까? 이것은 민노총과 국가의 직무유기를 방증하는 것이자 시민들이 이 문제를 각자 도생이라는 비정한 안경을 쓰고 외면했다는 사실을 말이다. 나 스스로에게 그리고 우리 사회와 국가에게 질책과 촉구를 보낸다. 김수영의 시 눈의 한 구절처럼 우리 이제라도 사람부터 살리고 봅시다.